믿음으로 기도합시다. 예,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또 믿음으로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응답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가끔 주변에서 때로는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성도의 간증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간증을 들을 때마다 늘 한결같이 이야기하는 것들이 심각한 병에 걸렸는데 그 병에 걸림을 통해서 너무도 어렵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을 지켜나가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기 시작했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회개하게 하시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나로 하여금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그런 간증을 우리가 들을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진행형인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는데 지금도 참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나의 마음 가운데 평안을 더하여 주셔서 그 평안으로 인해서 나는 이겨내고 있습니다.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기뻐하고 있습니다. 나와 같이 어렵지만 힘들지만 나와 같은 그런 마음들이 있고 나와 같은 상황이 있다면 당신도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권면하는 그러한 내용들이죠. 그래도 아무리 그러한 일들, 그리고 우리 주변에서도 사실은 이러한 특별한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받고 간증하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있을 것이고, 또 지금도 그러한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계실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음의 놀라운 은혜 역사를 경험하기 시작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구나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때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식었던 우리의 믿음들이 점점점 다시 살아나면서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고 열정이 살아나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또 어려운 상황에서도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고 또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무엇인가에 대한 본을 보이는 그런 모습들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18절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 기도의 중요성과 능력에 대해서 오늘 강조하고 있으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야고보는 우리에게 어려울 때나 기쁠 때나 항상 하나님께 기도해라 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반복되는 핵심 단어가 바로 이것입니다. 기도, 그리고 믿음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믿음의 표현이고 능력의 원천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가 믿음의 표현이며 능력의 원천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기도가 믿음의 표현이고 기도가 능력의 원천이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힘들지만, 내가 어렵지만, 내 상황이 녹록지 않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 앞에 능력을 구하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랍도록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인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니까 기도가 바로 믿음의 표현이고 원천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능력을 믿어야 하는 것이죠. 아무리 기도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능력의 원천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말로 되뇌인다 할지라도 그것을 믿지 아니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능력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능력, 우리가 그 능력을 믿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 믿음이 없다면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는 그냥 허공에 울리는 메아리고 아무런 의미 없는 깽가리와 같은 소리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힘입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첫 번째 우리가 봐야 될 말씀이 있다면 고난 중에 기도하고 즐거워하며 찬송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3절 말씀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입니다. 자, 시작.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미국의 유명한 복음 전도자 빌리 그레함 목사님도 젊은 시절 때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가 있었고 육체적으로 질병에 고통받을 때가 있었다라고 고백한 기사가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웠을 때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재정적으로 제가 어렵습니다. 재정적으로 좀 채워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마다 예상치 못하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기 시작했고, 또 질병으로 고통받을 때에도 하나님, 이 질병에서 좀 자유롭게 되기 바랍니다. 이 질병에서 내가 놓임받기 바랍니다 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힘을 주시기도 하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힘입으면서 개인적인 이러한 기도의 체험이지만 그 기도의 체험을 하고 난 이후에 평생에 아, 맞아. 내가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내 상황이 힘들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내가 질병이 왔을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내가 힘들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라고 하면서 평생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면서 말씀을 전했고, 기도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기도는 믿음의 호흡입니다 라고 늘 설교를 했다는 것이죠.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는 믿음의 호흡입니다.
그렇죠. 내가 살아있습니다. 나의 믿음이 지금 살아있습니다. 생명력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기도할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때로는 기도하는 자리 아니면 기도하는 것까지도 잃어버릴 때가 너무도 많죠. 힘들고 어려울 때 원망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 이렇게 나의 상황을 어렵게 만드시고 힘들게 만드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서 기도는 하지 아니하고 원망만 할 때가 너무도 많은 경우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믿음이 살아있는 자, 믿음의 호흡이 있는 자, 생명력이 있는 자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내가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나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나의 믿음이 후퇴하지 않도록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라고 그 기도하는 그런 성도가 믿음의 호흡을 가진 기도로서 살아가는 성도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 중에 있습니까? 아니면 어려운 중에 여러분 있는 성도가 있습니까? 낙심 중에 있는 성도가 있습니까? 아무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면서 슬퍼하고 아파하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다 내려놓고, 주님 다 아시지요? 나의 연약함을 아시지요? 하나님, 내 믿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믿음의 눈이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좋은 방법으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또한 즐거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찬송하는 삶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라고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보면 대부분 어떨 때 찾습니까? 문제가 있을 때, 어려울 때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죠. 평상시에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 저 왔습니다. 하나님 저 예배드리러 왔습니다. 하나님 저 기도할게요 라고 하면서 기도는 해야 되는데 기도가 잘 안 됩니다 라고 고백할 때가 많죠. 그런데 어려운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습니다. 나오지 말라고 했는데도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고, 또 예배 드리러 안 나와도 되는데 새벽까지 나와서 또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기도의 모임과 또 기도의 시간을 정해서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누가 듣든지 안 듣든지 상관없이 나와서 큰 소리로 기도하고 울면서 기도하고 애가 달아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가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만 찾는 것이 아니라 야고보는 우리에게 기쁠 때, 기쁠 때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기쁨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즐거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께 찬양해야 한다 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성도가 누리는, 우리가 누리는 모든 평안, 우리가 누리는 모든 기쁨이 내가 열심히 해서 그것을 얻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모든 우리가 누리는 평안과 기쁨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쁠 때, 즐거울 때 찬양하면서 기쁨으로 찬양하고 감사함으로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성도의 삶에 평안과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찬송함을 통해서 더 큰 감사, 그리고 더 큰 기도의 세계, 더 깊은 기도의 영적인 세계를 경험하며 나아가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움 속에서 기도하고 또 기쁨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삶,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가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삶이다라고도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가 늘 항상 있음을 통해서 기도함으로 영적인 교제가 일어나고, 또 즐거울 때에도 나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쁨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 주시고 더 큰 기쁨을 주시고 더 큰 감사를 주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더 깊은 영적인 세계를 경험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병든 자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 또 성령의 기름 부음을 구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4절과 15절 말씀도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자, 야고보는 병든 자가 있을 때 교회의 장로들 불러서 기름을 바르고 기도해라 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름을 붓는다라고 하는 이것은 상징적인 의미인데 바로 성령의 임재하심, 성령의 능력, 성령의 치료를 바라고 구하는 마음에서 그 아픈 상처에 기름을 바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장로들을 불러서 기도해 달라라고 의미하고 있는 것은 공동체 가운데 같이 합심해서 중보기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고, 그리고 믿음의 기도라는 것은 단순하게 내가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성도가 나에게 기도 요청을 해서 그냥 요청을 했기 때문에 기도하는 그냥 형식적인 기도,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확고한 믿음을 바탕으로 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저 영혼인데 이렇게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 사랑하시는 저 영혼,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어서 하나님 사랑하시는 저 영혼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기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나의 노력과 나의 능력과 아니면 나의 의지와 나의 능력, 아니면 나의 정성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기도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의 기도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봤을 때 첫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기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단순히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병든 자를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인정하고 그 능력을 실제적으로 나타내 보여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기도할 때 이미 응답받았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기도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두 번째 믿음의 기도는 간절하고 진실한 기도가 믿음의 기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 진실한 기도가 담겨 있어야 하는 것이죠. 믿음의 기도는 간절함과 진실함이 담겨 있어야 하는데 또한 형식적이거나 의무적인 기도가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병든 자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긍휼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기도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듯이 14절 말씀 가운데 언급한 것처럼 믿음의 기도는 개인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는 교회의 장로들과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공동체적인 기도를 의미하고 있고 공동체의 기도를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8장 19절에서 20절 말씀해 보시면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죠. 믿음의 기도는 교회 공동체를 더 강력하게 만들고 또 더 하나되게 만드는 그러한 능력이, 힘이 있는 기도다라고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교회 안에서 있어야 될 중요한 사역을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언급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온 교회가 지극히 연약한 지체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나를 위한 기도, 개인적인 기도, 그리고 한 사람을 위한 기도, 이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어려운 지체를 놓고 또 힘들어하는 성도를 놓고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를 만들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할 때, 아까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응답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듯이 모든 질병이 떠나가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나의 연약함을 우리는 숨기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연약함을 가지고 목회자나 아니면 직분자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 셀 리더를 찾아가서 나 자신의 문제, 나 자신의 어려움을 가지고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 내가 이렇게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힘든 일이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다른 모든 성도와 함께 온 교회가 함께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라고 여러분 요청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요청하고 나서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데, 여러분 그 역사가 15절 말씀에 그러한 놀라운 은혜 역사가 오늘날 우리 교회 가운데도 일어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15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 자, 시작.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중보할 때, 합심해서 함께 기도할 때 연약한 자가 회복되고 또 그 믿음이 연약하더라도 그 믿음이 다시 회복됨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삶으로 일어서고 세워나가는 그러한 교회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 병든 자를 위해서 교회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고 중보하는 일이 정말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다면 우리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장 잘 이루어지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셀 모임이죠. 셀 모임. 셀 모임 때 나의 아픔, 나의 연약함을 서로 고백하면서 서로 기도하고 기도해 주세요. 때로는 같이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이 있다면 우리 셀 리더들이 목양일지에 적거나 아니면 목회자인 저에게나 목사, 담임 목사님께 찾아와서 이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때로는 심방해 주세요. 같이 합심해서 수요 예배 때 같이 기도해 주세요 라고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도 일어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의인의 간구하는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16절 말씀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아멘. 자, 예레미야는 우리와 같은 사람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지만 우리와 같이 똑같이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났고 또 아기를 거쳐 자라고 성장하고 있는 것이고 또 결국에는 늙고 또 죽는 그런 연약한 존재이고 사람이다. 그것은 같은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가 기도할 때 비가 멈추기도 하고 또 비가 내리기도 하는 기적을 일으켰는데, 이는 기도가 얼마나 강력한 도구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를 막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죠. 하나님, 비를 멈춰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스라엘의 비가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게 하셨고, 또 때가 다 찬 이후에 엘리야가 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비를 내리시는 장면을 통해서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 살아계심이 나타나고 증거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처럼 기도는 강력한 도구로 사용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또 한 가지의 기도의 그러한 능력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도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라는 것이 믿음의 표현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도구로서 우리가 알고 있다면 그 기도를 엘리야도 할 수 있고 우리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유치부를 위해서 기도하고 영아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연약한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셀 리더 가운데, 교회 가운데 믿지 아니하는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아이파크에 우리가 입주할 그런 수많은 그러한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일어나는 도구로 쓰임 받는데, 이 도구로 쓰임 받는 것이 특정한 특별한 사람의 기도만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든 성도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기뻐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싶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리에 더 많이 나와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더 많이 누릴 수가 있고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구하지 않기 때문이죠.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대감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시간 이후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강력한 은혜의 역사를 여러분 경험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함으로 나오세요. 기도의 자리에 나오시고 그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믿음으로 여러분 기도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도구로 나의 기도가 쓰임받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도구로 내 삶이 쓰임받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 바랍니다. 또 야고보는 서로 죄를 고백하고 병 낫기를 위해서 서로 기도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야고보서는 먼저 성도들 사이에서 죄 고백과 회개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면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일 뿐만 아니라 공동체 내의 관계 회복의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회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죠. 그리고 회개함을 통해서 용서를 구함을 통해서 성도와의 관계가 회복되는, 더 하나 되는, 끈끈한 하나 되게 만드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고백하는 것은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과정임과 동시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는 순간이고, 또 서로 용서하고 죄를 구할 때 우리 교회가 더 하나 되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러한 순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때로는 서로 죄를 고백하고 또 죄를 서로 나눔을 통해서 서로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빌음을 통해 우리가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을 정결케 하는 것이죠. 죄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하고, 또 신앙 공동체 가운데서 서로 부딪히는 것이 있고 힘든 것이 있고 어려운 것이 있을 때 서로 고백함을 통해서 내가 이런 마음이 있어서 이런 마음 때문에 그때 이렇게 말해서 나를 용서해줘 라고 얘기할 때 서로의 좀 연약함을 알고 약함을 알음을 통해서 서로 더 이해하게 되고 서로를 또 기도하게 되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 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야고보는 병이 낫기를 위해 서로 기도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신앙 공동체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공동체임을 다시 한번 더 강조하고 있는데, 이것은 단순하게 종교적 의미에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 관심의 표현이죠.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의 표현을 통해서 내가 당신과 하나 되기 원합니다. 당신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한 가족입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표현하고 또 서로 말함을 통해서 더 하나 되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연약함을 고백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는 것은 우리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가 반드시 해야 될 일이고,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오늘 저녁에도 여러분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리차드 포스터의 책 보면 기도회라는 책이 있는데, 그 기도의 책에 보면 회개와 중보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회개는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회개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와 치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보기도는 다른 사람을 위해 간구하는 기도로 공동체의 회복과 치유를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는 기도 모임에서 서로의 죄를 고백하고 중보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럼 기도할 때, 서로 기도할 때 강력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모함이 있기 때문이죠. 교회에 대한 사모함, 하나됨의 사모함, 또 회복의 사모함, 그것이 하나됨을 통해서 기도하기 시작할 때 그런 놀라운 강력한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함께 모여 믿음으로 기도할 때 엘리야와 같은 강력한 기도의 능력이 우리 교회 가운데 나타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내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엘리야처럼 하나님 앞에 강력한 기도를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로 사용될 줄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밤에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텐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분명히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밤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의 모든 기도를 응답하시고 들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밤 우리가 이미 함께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기 때문에 이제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강력한 기도를 믿음으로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펼쳐나가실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